정글은
꼭! 아니 디미가 개사기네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솔랭? 뭐 레넥톤도 해?
아, 칼 안 되겠다.
유나라 브라움 잘 크면 모른다?
잠깐만.
거기다 마오카이까지 있는데. 저 이겼죠 헤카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에이, 마스터 애들 뭐 별거 없다니까요 님들. 이렇게 던진다니까. 마스터 별거 아니야. 여러분들도 마스터 찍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대감. 넌 그냥 다 먹어, 다 먹어. 아, 모르겠고 그냥 다 먹어.
우진아 괜찮아? 우진아 멘탈만 나가지마. 할 수 있어.
에이, 까비 까비.
헤카림 위치 저기 있다. 씨발.
<laughs>
파이팅해.
아, 근데 너무
죽을 거면 스마 쓰고 죽고.
어우, 살았다.
나이스 무빙!
나이스. 씨발.
오!
나 무서워.
역시 이상호.
역시 이상호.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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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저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씨발. 아, 나, 나 근데 나 무서워서 안 돼. 빼야 돼. 아, 나, 나 근데
먹어.
외쳐.
갔다 와서 하면 되는데.
우진가.
나이사.
안돼. <laughs>
강식 이겼어?
아, 이겼어.
잠깐만, 그 판을 이겼다니, 이겼다는 거야, 이거 아리?
안돼.
다리 잡혀있으면 빡세겠다 이거.
어, 나 딱 메보빠랑 똑같이 버스 탔어.
<laughs> 간식아, 난 버스가 아니라.
아. <laughs>
나이사, 나이사.
갔다 오겠습니다.
어, 태민님 화이팅이요.
파이팅.
어,
아이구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씨씨나인은 누구야? 캠퍼스 커플이야? 흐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아이,
마소 돼 있어. 마마.
근데 트런들 지은 니은 세다. 육 렙 대 오 렙인데 질뻔.
트런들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게 공격력을 뺏고 제가 공격력이 올라가잖아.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지. 트런들은 뭐냐면은 시소예요, 시소. 올라가면 이렇게 돼가지고 경험치만 먹고 그 다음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근데 이거 블루에 있을 것 같더라. 이거 블루 체크 좀 했어야 됐는데 이거. 난니죠. 어차피 상관없죠. 난니라. 이제 그 외에는 가면 갈수록 좋아. 그 외에는 어차피 와인이에요, 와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 아! 애니 hitbox 작아가지고 징크스 궁 안 맞는 거 봐라. 뚱뚱한 애들이었으면 그냥 바로 궁 맞고 터진 다음에 죽었는데.
적을 처
나이스! 스즈메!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호로록 해, 새끼야. 응, 안 맞아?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 어?
마쏘 데이소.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쏘 데이소. 어, 뭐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이 새끼 왜 천이백 스마야. 이승용. 이승용 take your cry. 그웬이 mana가 너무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 새끼 오케이 했네. 오케이 했노? 씨발년아. 아, 용 아닌가? 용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마. 아,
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씨발 플래시랑 평타 같이 나갔지? 야, 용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투게더. 용 먹으라고 슈발놈들아. 그만 좀 딴짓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기둥으로 끊으려 한다 이거. 데마시아 사람? 녹수스 사람? 징크스 궁 막아주실 분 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휴 바보야. 이 게임을 다시 하기로 할라 했어 태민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발 이거 좀 잡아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뽀뽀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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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그 외에는 와인이라니까요, 님들. 그 외에는 와인이야. Carry carry carry야. 십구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스물세 개로 범돌을 수록. 아 이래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스물두, 스물두 개 범돌을 수르륵. 야, 적팀 왜 백팔십팔 점이야? 아 디미가 근데 너무 많이 이기는데 이거? 디미가 그냥 개 사기 카드였네 얘. 아 디미 뽑을걸. 줌바트 괜히 뽑았네. 야 이백 점이나 차이나?
아타칸 솔플을 한 거야?
아타칸 솔플 이지랄 뭐 메이플 하냐? 아 제라스 왜 이렇게 센 거야 근데. 아 용 뺏기지 마. 아! 한타 이기면 돼, 괜찮아. 레넥톤 적당히 해. 그렇지 나이스. 아 용만 먹었으면 진짜 완벽했는데 괜찮다. 얘들아, 야 수찬이 저 팀 듣고 있는 사람 약간 내가 팁 줄게. 제라스니까 사이드를 밀고 양옆으로 와서 미드 타워를 클리어 못하게 압박을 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그 과정이 어려우면 깝치는 아트록스를 레넥톤에 붙여가지고 비에고가 가서 죽여. 분노 더블 이런 걸 가면 죽이기 쉬우니까. 알겠지?
어, 잠깐만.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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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저! 아, 좋았다, 피어라. 일 승 추가요.
상우님 저도 일 승 추가요.
추가요.
<laughs>
좋은데요.
타잔 점수 쪽쪽 빨아먹고 있습니다.
타잔 점수를요?
예.
지금 타잔 점수가 아니라 지금 저희 큰일 났는데요.
어이구야.
원래 이 정도 차이 어 역전이 되나요, 상호님?
그게 제일 저, 저도 쫄리는데요?
예?
아니 상대는 마이너스가 없네.
이십일 점. 쟤네 어떻게 all plus냐?
그니까 우리 멤버는 한 일주일에도 모자르겠구만 오백 점 찍기.
아니 줌바트 이 새끼 뭐하냐고 도대체.
상호님, 그러니까 김영희가 이제 큐가 한 일곱 시부터 안 잡히잖아요. 근데 돌리면서 불침번 역할을 해도 되는 거예요?
뭐 그쵸? 와, 네?
어? 근데 뭐 돌리면서 뭐 게임 커드 쳐 잔다고요?
그러니까 자는 건 말고 자는 건 말고 이제 돌리고 있으면 괜찮은 거죠?
아 그렇죠. 아, 근데 아, 불침번을 그렇게 쓰시겠다. 그러다가 잠들면은 저희 불침벌 마이너스 일 점씩 계속 그냥 분당 마이너스 일 점 구가 됩니다.
<laughs>
디임이만 불침범 시키지 말아주세요.
아, 디임 여왕님은 저희 컨디션을 관리를 위해서 저희가 재우기로 했고요.
디임님 불침번 하면 자고 일어나면 끝나 있겠네요.
아니 저도 많이 이길까봐 지금 쫄려요 근데.
어 많이 이길까봐 쫄린다고? 뭔 소리야 그게.
아니, 아니 사람들이
많이 이겨야지.
디임이, 그렇지, 걸릴까봐.
너무 뭐라
그게 맞긴 하지.
아니 뭘 주차 걸릴까봐야.
디임이 귀신같이 지금 계속.
디임아 그런 거 필요 없어. 사람들 뭐 말하는 거 필요 없어.
디임아 사람들 눈치 좀 봐야지.
눈치 보지 마, 눈치.
눈치 보는 거 좋아 디임아 지금.
어, 아주 좋아. 눈치 많이 봐야 돼.
아니, 우리 팀 다 너무 잘해.
아,
줌바트 이 새끼 눈치 안 보나 근데?
또 졌다 씨발.
저 새끼 눈치 안 봐.
좀 봐야 돼. 이 새끼 눈치 안 봐.
아니 바트 형 열판 안 했나? 좀 자면 안 되나 이젠 좀?
와.
어, 이 판 하면 열 판이다. 재우죠?
다 재우죠.
아 맞잖아 이거.
재워, 재워, 재워.
상훈이. 재우는 게 맞잖아 이거. 최기명 랭가한테 죽기 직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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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기명님 루시안 했다가 또 지시네.
와 진짜 게임이 씨.
오케이. 자 김형님 한숨 쉬시는 중이요.
야 잠시만 에렌 예거 에렌 예거 야 랭가장인.
그렇지.
와 인가장인.
랭가.
인피가 있죠 랭가한테.
랭가.
트라우마 생겨서 거의 유소나죠 지금 최기명.
좋습니다.
랭가 랭가 랭.
랭가 랭가 랭.
자 강제썰엔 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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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씨발 저도.
다녀오세요.
상대는
근데 나는 왜 맨날 이십삼이야?
가자 씨발. 이게 바로 상난들이야. 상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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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아. 가자. 일승 추가요.
일 패 추가요.
아 씨발.
동아님, 동아님 계신가?
동아님 부릅니다 태민님이.
네, 태민님 왜 부르세요?
롤 큐 좀 돌려주실 수 있으세요?
롤큐요? 어떤 놈이 문제예요, 적팀에?
야, 네. 동아야 상대팀 좀 저격해서 좀 도와줘.
야 누가 띠꺼워? 띠꺼운 새끼만 말해.
야 스맵 계속 저격.
아 스맵 좀 저격 좀 해줘.
내가 혼내줄게 내일.
넌 그리고 비방으로 해서 방풀도 해 씨발.
내가 그냥
아 한 판만 혈 뚫리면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헌터 큐? Spear! 어?
아 이게
아 나이스!
김민교 존나 역겹다.
아이고 민규님.
나이스!
뒤에 존나 당황스럽네.
아니.
아 씨발!
아이고. 자, 오십 분 큐 전 하고 오겠습니다. 공익대장 수원 남현중 저격계정 적팀 뭐 말자, 이거 뭐 어디 티어된지 잘 모르겠지만 에버른 에버튼 팬인 것 같은데 말자 장인이네요. 마스터 백칠십이 점. 이러다 김민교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이거 다 뭐죠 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 천천히 제 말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서 화이팅해서 이겨봅시다.
미니언즈까지 삼십 초.
알겠죠? 네, 진짜입니다. 저 오십 분 큐 진행했고요. 이 판 이기면 퀵뷰 드릴 예정이니 화이팅 해봅시다. 잠깐만요. 맵 좀 가리고 하겠습니다. 아, 뭔가 이 새끼들 개수작 부리려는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직스야, 왜 풀이 있는데 왜 안 넘어와줘? 아, 근데 이게 말이 되냐? 보띠오 둘이 와가지고 내 레드를 들어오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레오나 존나 열심히 해준다. 야, 이거 체력템 사고 유충쌤 하러 가자. 운명의 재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야, 얘네 봐라. 얘네 봐라, 얘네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네 봐라, 얘네 봐라.
용은 주어도 아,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가 여기 있네요. 어떻게 여기 있지? 근데 이마 진짜 어떻게 여기 있냐? 근데 애초에 그웬이 내려온 걸 몰랐던 게 너무 컸어. 난 내 입장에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씨고 여기까지 써주시네.
파괴했습니다.
어디 가서 영원히 꽁꽁 숨어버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미안해. 대폰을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방금 정말 이상한
학살 중입니다.
죽었네요, 바이님.
더블 킬.
아이고, 여기서 또 싸움을 걸어주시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없는지 찾아볼게. 행운의 다섯 번째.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학살 중.
아이고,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나? 또 왜들 그러실까? 또 멸망하시려고 그러네. 이 친구는 잡았고. 아이고, 에이, 에이, 아이, 아이, 야, 안정적이시네.
도저히
이젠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될 텐데.
내 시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내면을 들여다보려면 마음속에 누워야 해.
전장의 화신.
정말 말할 수 있는 이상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니 사람들이 길을 잃어버리.
아이고,
전장의 지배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식뷰 대기. 아이디 불러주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맞닥이들 양악하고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이 친구들이 열심히 해줘가지고 제가 큐뷰 좀 들리라 했습니다.